네, 오늘은 끄라이텅 읽어드릴게요. 이 이야기는 옛날부터 어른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이야기예요. 옛날에 피찌시란 도시의 강에 큰 소용돌이가 있었답니다. 그리고 소용돌이 아래에는 커다란 악어 동굴이 있었어요. 동굴의 주인이자 우두머리 악어의 이름은 다우란파이였어요. 동굴 안에는 신비로운 보석이 마치 낮처럼 환한 빛을 비추고 있었어요. 이 보석은 마법의 보석이라서 동굴 안의 모든 악어를 사람으로 변하게 해주었어요. 하지만 악어들이 동굴 밖으로 나가면 보석의 마법 효능이 사라져 악어들은 본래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악어의 우두머리인 다우란파이는 다른 악어들처럼 사람이나 동물들을 잡아먹지 않고 덕을 베풀었어요. 아무것도 잡아먹지 않았지만 다우란파이는 깊은 소용돌이 동굴 안에서 행복했어요. 다우란파이에게는 다우고존이라는 아들이 있었고 다우고존에게는 차라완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다우란파이의 자손들은 다우란파이처럼 덕을 실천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밖에 나가 사람과 동물을 잡아먹곤 했답니다. 그래서 항상 좋지 않은 일이 생겼어요. 어느 날 평소처럼 다우고존이 밖으로 놀러 나갔어요. 그러다 다른 동굴에서 온 두 마리의 악어와 싸우게 되었어요. 세 마리의 악어가 서로 싸웠지만 승패를 가리지 못한 채 결국 모두 다 죽었어요. 다우란파이는 자기 대신 보석 동굴을 다스리게 하려고 했던 아들을 잃었고 손자인 차라완만 남게 됐습니다. 세월이 아주 많이 지나 나이를 먹은 다우란파이는 속세를 벗어나고 싶었어요. 그래서 동굴과 부하들을 통치할 수 있는 권력을 차라완에게 물려주었지요. 다우란파이는 덕을 베풀며 살기로 결심했어요.
그때부터 차라완은 부하들을 통치하는 절대 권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차라완은 동굴과 부하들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력을 얻게 되자 그 달콤함에 빠지게 되었어요. 그는 할아버지인 다우람파이처럼 덕을 베풀지도 않고 사람과 동물을 잡아먹는 것을 멈추지도 않았어요. 게다가 차라완은 바람둥이라서 위마라라는 암컷 악어를 본처로 두고 르암라이완이라는 암컷 악어를 첩으로 맞이하여 동굴에서 같이 살았어요. 그리고 제멋대로 동굴 밖으로 나가서 놀곤 했지요. 어느 날 차라완은 사람이 잡아먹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동굴 밖으로 나가 큰 악어로 변신해 사냥감을 찾아 도시로 헤엄쳐 갔어요. 차라완이 피짓의 어느 부잣집 앞에 가까이 갔을 때 따파우텅과 타파케우라는 부잣집의 두 딸이 보모와 수영을 하고 있었어요. 바람둥이 차라완은 아름다운 미녀들을 보고 신부로 맞이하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망설이지 않고 들어가서 따파우텅을 입에 물고 자신의 보석 동굴로 데리고 갔습니다. 차라완은 보석 동굴에 도착하자마자 큰 악어에서 사람으로 변하여 따파우텅과 같이 살게 되었어요. 따파우텅은 다른 인종과 함께 사는 것이 좋지 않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왜냐하면 이미 차라완의 마법에 걸려 보석 동굴에서 도망갈 방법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날마다 본처 위마라와 첩 르암라이완이 따파우텅을 무례한 말로 괴롭혔어요. 따파우텅은 이것을 전생에 자신이 지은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체념할 수밖에 없었어요. 한편 따파우텅의 아버지는 큰 악어가 자신의 딸을 데리고 도망갔다는 소문을 듣고 큰 슬픔에 젖어 살았어요. 어느 날 점쟁이를 찾아가 물어보니 딸이 아직 살아있으니 초능력이 있는 사람을 찾는다면 딸을 악어동굴에서 구해 나올 수 있을 것이요 라고 말해 주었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만약 어떤 영웅이 나타나 따파우텅을 구해준다면 따파깨우를 아내로 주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산의 절반도 주겠다고 모든 사람에게 널리 알렸어요.
한편 논타부리 지역에는 끄라이텅이라는 한 사나이가 있었어요. 끄라이텅은 스승님으로부터 마법을 배워서 물을 뜨겁게 하고 투명인간이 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어요. 어느 날 끄라이텅은 무역을 하러 피칫에 갔다가 따파우텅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되었어요. 끄라이텅은 자신이 따파우텅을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원을 하였어요. 하지만 먼저 논타부리에 내려가서 자신의 스승님께 이 사실을 알려드려야 했어요. 고향에 내려간 끄라이텅은 스승님께 따파우텅을 데리고 올 방법에 대해 여쭈어 보았어요. 끄라이텅의 스승은 점을 쳐서 모든 일을 파악한 후 끄라이텅이 따파우텅을 데려오는 일이 성공할 것이라고 예지했어요. 끄라이텅이 성공할 수 있게 도와주려고 폭발하는 양초, 그리고 신비로운 검과 창을 주었어요. 끄라이텅은 여러 신비로운 물건들을 받고 나서 피칫에 올라갔어요. 한편 차라완은 따파우텅을 데려와 모두 3명의 아내와 같이 살고 있었어요. 끄라이텅이 내려오기 전날 밤 차라완은 위마라와 같이 동굴에서 자고 있었어요. 차라완은 직감적으로 자신의 보석 동굴에 불이 나는 꿈을 꾸었어요. 꿈속에서는 한 천신이 검을 들고 와서 차라완의 머리를 잘랐어요. 깊은 밤 차라완은 놀라서 벌떡 일어나 위마라를 깨워 꿈에 대해 얘기해 주었어요. 위마라는 듣고 깜짝 놀라며 이것은 예지몽이라며 다우란파이에게 찾아가 도움을 청하라고 조언했어요. 다우란파이는 차라완의 꿈이 정말로 죽음을 나타내는 심각한 예지몽이라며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그것은 7일 동안 동굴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것뿐이었어요. 만약 덕을 베풀며 동굴 안에 있는다면 살 수 있을 테지만 이것을 어기면 차라완은 분명히 죽을 운명이었어요. 두려워진 차라완은 할아버지의 조언을 따르겠다고 말했어요. 할아버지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 차라완은 시종들한테 돌을 가져와 자신이 살고 있는 동굴 출입구를 막으라고 지시했어요. 뿐만 아니라 낯선 사람이 자신의 구역에 침입하지 못하도록 경비를 철저하게 세웠어요.
한편 끄라이텅은 강물의 한가운데 뗏목을 띄우고 차라완이 올라오게 하기 위해 3일 동안 물이 계속 뜨거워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끄라이텅이 건 주문의 효능으로 차라완과 시종들은 괴로워졌어요. 끄라이텅이 3일째 강 위에서 주문을 걸자 차라완은 불에 타는 듯한 뜨거움으로 견딜 수 없게 되었어요. 차라완은 결국 뜨거움을 참지 못해 다우람파이의 경고를 다 잊고 말았어요. 그리고 동굴 출입문을 막고 있는 돌을 깨부수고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부하들은 차라완을 막을 수 없었어요. 차라완은 곧바로 끄라이텅이 주문을 걸고 있는 뗏목으로 헤엄쳐 향했어요. 끄라이텅과 차라완은 목숨을 건 싸움을 시작했어요. 끄라이텅은 마법과 창과 검이 있고 싸움에도 능했어요. 그래서 차라완은 끄라이텅의 창과 검에 찔려 속수무책으로 당하고야 말았어요. 지쳐버린 차라완은 죽을 것 같아 자신의 동굴로 도망가 버렸어요. 끄라이텅은 포기하지 않고 마법의 주문을 외워 등불을 물 위로 띄웠어요. 등불은 곧장 차라완을 따라갔어요. 둥실거리며 차라완을 따라가던 등불은 악어 동굴 위에 멈추었어요. 끄라이텅은 등불을 따라가 악어 동굴의 위치를 확인하고서 폭발하는 양초에 불을 켜 던졌어요. 양초가 폭발하자 강물이 양쪽으로 갈라져 끄라이텅은 보석동굴로 차라완을 찾으러 내려갈 수 있게 되었어요. 한편 차라완은 온 몸에 상처를 입어 목숨을 잃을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동굴로 주랭랑쳐 돌아와 사람으로 변신했더니 온몸이 피로 젖어 있었어요. 그러자 위마라와 르암라이완이 함께 와서 치료해 주었어요. 한편 끄라이텅은 보석동굴로 찾아와 촛불을 들고 보석동굴의 신비로움에 취해 위마라의 구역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차라완의 본처 위마라는 사람으로 변신해 있을 때는 누구도 못 따라올 정도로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바람둥이인 끄라이텅은 미녀의 모습에 반하여 나쁜 마음을 먹고 위마라를 괴롭혔어요. 위마라는 자신의 남편에게 살려달라고 외쳤어요. 차라완은 상처로 인해 쓰러져 있다가 아내가 살려달라고 외치는 소리를 듣고 즉시 찾으러 나섰어요. 그래서 끄라이텅과 다시 싸우게 되었어요. 지치고 상처를 입은 채 또다시 끄라이텅의 검에 찔렸어요. 끄라이텅이 차라완의 눈을 성사로 묶고 주문을 외우니 차라완은 힘이 없어지고 끄라이텅의 손에 잡히게 되었어요. 차라완은 죽기 직전 본래의 모습인 큰 악어로 변하고 말았어요. 끄라이텅은 보석동굴에 잡혀있던 따파우텅을 구출하여 부자 아버지의 품에 안겨주었어요. 그리하여 끄라이텅은 부자의 또 다른 딸인 따파케우를 아내로 얻게 되었고 약속대로 부자의 재산 절반도 받았어요. 끄라이텅 잘 들으셨나요? 감사합니다.